얘는 13핀이 여기 달렸네. 이게 순정입니다. 순정. 기가 막히네요. 견인장치가 여기에 이 자바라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주분이 안 갖고 오셨대. 이제 여기다가 주행충전기 40A짜리를 장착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루비콘 JL 모델 2019년형 모델이고요. 자주 오시는 저희 단골 손님입니다. 위에 한번 보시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라반을 끌고 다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주행 충전기까지 오늘 마지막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에코파워 팩은 속 안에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썬더볼트라고 해서 그 미션 충격이나 그리고 전기장치에 원활하기 위해서 장착돼 있던, 그 전에 장착돼 있던 썬더볼트에다가 저희가 이 플러스 단자가 하나가 더 남기 때문에 플러스 단자를 썬더볼트 쪽에서 나와서 이 휴즈 블록으로 60A 휴즈 블록을 이용해서 주행 충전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휴즈 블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과전류나 쇼트가 났을 때 바로 휴즈가 딱 끊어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밑으로 쭉 해서, 이쪽 라인 쭉 계속 타고 와서 배선 정리는 이런 홀게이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요. 아까 사진 다 찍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라인으로 프레임 다 타고 와서 머플러에 문제가 안 되게 작업을 해서 원래 순정자리의 피스를 그대로, 순정자리 피스를 그대로 빼서 그대로 딱 박아는 차량 손상이 아예 제로에 가까운 작업을 했고요. 자, 이 차 지금 앤더슨 잭을 주행 충전기 그 잭을 여기다 단 이유가, 왼쪽에 다른 카라반들은 다 그 다른 차량은 다 그 왼쪽에 그 밑에 부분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이 왼쪽에 13핀이 13핀 꽂는 데가 이렇게 이쪽에 있어서 주행 충전기는 우측에 한번 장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수 커버까지 이용해서 물이나 염화칼슘이 들어갈 수 없도록, 안 쓰실 때는 주행장치를 카라반을 장착 안 했을 때는 꽂고 다니시다가, 평상시에 꽂고 다니시다가 주행장치를 13핀과 같이 꽂았을 때 40A로 충전하는 이게 주행충전기 앤더슨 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밖에 있는 카라반에 40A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겁니다. 한번 나가보시죠. 자, 지금 랭글러 차량이 이제 주행 충전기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한번 앞에 한번 가봅시다. 튜닝이 좀 엄청 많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거 역시도 지금 소개해드릴 방법은 기름통과 그리고 발전기가 이제 없어도 되는 이제 상황으로 가기 위해서 주행 충전기를 장착을 한 거고요. 카라반 쪽에 이제 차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이 옆구리에 13핀이 이 옆구리에 꽂히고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주행 충전기 저희 똑같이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를 이제 여기다가 딱 꽂기만 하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에코파워팩 이제 히오키라고 해서 이제 그 전류를 잴 수 있는, 몇 암페어인지 이제 전류를 잴 수 있는 그 히오키 전류계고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 에코파워팩이 두 개가 있죠. 하나, 둘 해서 20, 20 해서 40A고요. 지금 앞에 시동이 걸어져 있는 상태고 여기 41.3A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네요. 보이시죠? 자, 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거기 이쪽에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이쪽이 스위치예요. 이 스위치를 한번 꺼볼게요. 스위치를 딱 끄면 여기 0, 그죠? 지금 스위치 켜볼게요. 이거 전류계 잡고 계세요. 스위치를 켜면 41.2A로 지금 충전 중입니다. 이건 뭐 속일 수도 없는 거고요. 지금 idling 상태에서 41.2A 나오는 주행 충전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나오는데?
잘 나오죠.